자, 반갑습니다. 벨투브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서머너즈 크로니클의 육성 종결 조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추후에 다른 지역이라든지 더 높은 난이도가 추가된다면 바뀔 수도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이 세 개의 소환수만 세팅하고 강화하면 거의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. 자, 세 개의 소환수는 첫 번째, 빛과 물 속성의 가루다. 두 번째, 불 속성의 에피키온 사제. 세 번째, 바람 속성의 픽시인데요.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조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조합을 이용해서 조금 전에 시험의 탑 200층을 굉장히 쉽게 클리어했습니다. 자, 그뿐 아니라 이제 성장일이라든지 카이로스 같은 컨텐츠에도 유용하기 때문에 초반 육성에서 만능 조합이라 할 수가 있고요. 자, 지금부터는 가루다, 에피키온 사제, 픽시 각 소환수별로 세팅하는 방법과 시험의 탑 200층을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운용하는 법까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그리고 추후에 키워야 할 방향성, 어떤 소환수를 나중에 키워야 하는지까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빛과 물 속성 가루다 세팅법입니다. 가루다는 기사형 소환수라 근접 소환수입니다. 이 조합에서 탱커 포지션을 맡을 거고요. 이 스킬 구성을 보시면 팀원의 스킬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는데요. 에피키온 사제가 사용하는 무적 스킬과도 시너지가 좋고 픽시가 사용하는 방어력 감소라든지 버프 스킬과도 합이 뛰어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탱커지만 힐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빛속성 가루다는 부활까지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어떤 조합을 짜든지 중심이 되는 그런 소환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70레벨까지 당연히 진화시켜 주시고 각성은 5단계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. 주력이라서 더 각성을 하고 싶으시겠지만 삼성이기 때문에 태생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해서 무리하게 강화하는 건 비추천입니다. 그리고 당연히 스킬작도 만땅을 하셔야 되겠죠. 4렙, 7렙, 7렙까지 만땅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룬 같은 경우는 탱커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체력을 올려주는 활력의 룬, 방어를 올려주는 수호의 룬 위주로 장착하시면 되고요. 아래 옵션들도 방어나 체력 쪽을 위주로 장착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물속성 가루다를 쓰다가 빛속성이 떠서 환원을 하고 다시 빛속성 키워야 하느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저는 둘 다 키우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어차피 천공의 탑에서 조합 짜는 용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둘 다 육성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자, 두 번째는 불속성 에피키온 사제입니다. 현재 가장 사기 소리를 듣고 있는 소환수이기도 한데요. 이 에피키온 사제는 4성이기 때문에 가루다나 픽시에 비해선 구하기가 힘듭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? 게임 진행을 하시면 4성 선택권을 한 개 줄 거고요. 자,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쿠폰을 입력하시면 8월 31일까지 4성 선택권 하나를 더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선택권으로 에피키온 사제를 뽑으시면 됩니다. 자, 선택권 두 개를 전부 사용하셔서 스킬 강화까지 하시면 금상첨화일 거고요. 자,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 초반에 선별 소환권에서까지 뽑을 수 있으면 훨씬 더 스킬 더 많이 찍을 수가 있겠죠. 자, 이 에피키온 사제는 힐러 포지션입니다. 뒤쪽으로 빠져서 가루다를 supporting해준 역할인데요. 자, 스킬을 보시면 아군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특정 상황에 무적을 부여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은 팀원 전체에게 무적을 부여하고 아군의 약화 효과까지 모두 해제하기 때문에 스킬 구성이 그냥 사기 수준입니다.
그리고 가루다가 스킬 쿨 타임 계속 감소시켜주죠. 그래서 무적을 계속 쓸 수 있습니다. 가루다와의 조합 시너지가 어마어마하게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세팅법을 보자면 당연히 진화는 70 만렙을 찍어주시면 되고요. 각성은 5각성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. 10각성을 하고 싶어도 스킬 레벨업을 할 조각도 모자라기 때문에 정말 나중에 여유가 되실 때 더 올려주셔도 되고요. 자, 스킬은 좀 전에 설명드린 방법으로 최대한 많이 찍어주시면 좋습니다. 특히나 광신 스킬 같은 경우는 레벨이 오를 때마다 무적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올릴수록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. 자, 다음은 룬 세팅법입니다. 에피키온 사제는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힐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체력을 올려주는 룬을 끼셔도 되는데요. 제가 추천하는 룬은 공격 쪽 룬을 추천드립니다. 치명타를 올려주는 칼날의 룬이라든지 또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신속의 룬, 치명타를 올려주는 경로의 룬 등 공격력을 올려주는 방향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이유가 가루다와 함께 힐이 두 개나 있는 조합이고 무적을 계속 쓸 수가 있어서 되려 힐량을 올리는 게 크게 영향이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합 자체에 모자란 데미지를 올려주는 편이 낫다고 판단을 해서 공격적 룬을 추천드립니다. 아마도 불속성 에피키온 사제는 국민 소환수가 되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봅니다. 자, 세 번째는 풍속성의 픽시입니다. 이 픽시는 삼성이 맞냐고 할 만큼 사기 수준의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. 스킬 한번 살펴보면 하나의 적에게 공격이 적중하면 방어력 감소를 부여합니다. 이 방어력 감소란 디버프가 초반 메인 퀘스트라든지 시험의 탑 그리고 각종 던전 등에서도 큰 효율을 발휘하기 때문에 초반에 게임 쉽게 하려면 무조건 픽시가 있으면 좋고요. 이 방어력 감소 하나만으로는 비슷한 소환수가 많기 때문에 특별하다고는 할 수 없죠. 그런데 두 번째 스킬을 보면 이게 뭐야 하실 겁니다. 주변 아군에게 공격력 증가와 방어력 증가를 부여하고 버프를 준다는 거죠. 그리고 공격력 감소와 방어력 감소를 1단계 낮춘다. 이거는 상대가 건 디버프를 풀어버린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삼성 따위에 상대 방어력 감소시키고 아군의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시키고 아군의 공격력 방어력 감소 해제까지 하는 이 모든 걸 때려박아놨습니다. 안 키우면 바보라고 할 만큼 사기라는 거죠. 자, 세팅을 좀 보자면 당연히 진화는 70만 렙을 찍으셔야 하는데 이 픽시를 그냥 one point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서 60만 찍고 쓰는 분도 있습니다. 다만 저는 70까지 찍는 걸 권장드립니다. 자, 각성은 태생 3성이기 때문에 무리 말고 딱 5단계까지만 해주시고요. 자, 스킬은 당연히 477 만땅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룬은 일반적으로 supporting 캐릭은 체력이나 방어 위주의 세팅을 하는 게 맞지만 지금 쓰는 가루다, 에피키온 사제, 픽시 조합에서는 힐이 두 개나 있고 무적이 계속 돌아오기 때문에 픽시도 어느 정도 딜러처럼 세팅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치명타를 올려준 칼날의 룬이라든지 공격력, 공격속도, 치명타 피해량을 올려준 세팅을 권장드립니다. 자, 이렇게 각 소환수별로 특징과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지금부터는 직접 시험의 탑 200층을 하면서 어떻게 운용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험의 탑 200층을 들어가 볼게요.
자, 200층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이제 보스가 뜨는데요. 자, 일단 에피키온 사제의 무적과 가루다의 쿨 타임 감소를 계속 이용하면서 치빠치빠하며 싸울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싸울 건데 무적 쿨 타임이 되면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 쿨 타임을 줄여서 무적이 돌아가죠. 자, 이런 식으로 때리면은 무적을 사용을 합니다. 그러면은 전 6초간은 이렇게 무적을 사용해서 때릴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무적이 끝날 때쯤 되면 뺑뺑 돌아갑니다. 그리고 돌면서 쿨 타임 감소를 계속 써주게 되면 또 이게 무적이 돌아오게 되죠. 그럼 또 들어가서 때립니다. 계속 반복이에요. 이런 식으로 무적이 끝날 때쯤 되면 빠져나오고 무적이 이제 다시 채워서 들어가고, 이게 반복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계속 쿨 타임 감소시켜주고 무적이 차면은 또 들어가서 이렇게 데미지 넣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개피가 남았을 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게 무적이 풀려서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에피키온 사제 링크를 바꾸시고 무적을 쓴 다음에 이렇게 쓴 다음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렇게 되면은 200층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깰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맞춘 이 조합이 엄청 어려운 조합이 아니에요. 진짜 농담 아니고 무과금도 맞출 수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그냥 이 조합 그대로 짜가지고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정말 사기 수준입니다. 가루다, 에피키온 사제, 그리고 픽시입니다. 자, 다음은 추후에 키워야 할 방향성에 대한 내용입니다. 위에 소개해드린 조합은 육성용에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아레나라든지 필드보스, 레이드 같은 컨텐츠에서 단점을 보이는데요. 그래서 다음 소환수는 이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소환수 위주로 키우시면 좋습니다. 아레나에서는 이 픽시를 빼고 한 자리 다른 걸 키우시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요. 자, 추천드린 소환수는 어둠 속성의 헤라운드, 빛과 불 속성의 리빙아머, 빛 속성의 임프를 추천드립니다. 이 소환수들은 암살자형이라서 최근 아레나에서 승률이 좋은 소환수를 뽑아봤고요. 이 소환수들이 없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암살자형 소환수 중에서 하나를 키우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자, 다음은 필드보스 그리고 레이드에서 필요한 소환수입니다. 이 컨텐츠들을 위해서는 원거리 딜러가 있으면 좋은데 그 중에 어둠 속성의 페어리, 그리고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아마존이라든지 딜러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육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천공의 탑 있죠? 이 천공의 탑에 맞게 각 속성별로 소환수를 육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초반 육성의 근간이 되는 육성조합의 종결판을 가져와 봤습니다. 100%는 아니지만 최선으로 준비한 만큼 도움되셨길 바랍니다. 자, 내용 도움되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